안녕하세요. 구글이 Antigravity라는 걸 내놨는데 이게 그냥 또 하나의 AI 코딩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건 코드를 대신 써주는 조수가 아니라 아예 프로젝트를 같이 하는 팀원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개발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말 그대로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죠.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에이아이는 뭐였죠? 그렇죠. 코파일럿. 부조종사처럼 코드를 자동 완성해주고 뭐 그런 편리한 도구였잖아요. 근데 Antigravity는 차원이 달라요. 에이아이를 에이전트, 그러니까 스스로 생각하고 움직이는 팀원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냥 도와주는 수준이 아니라 엔지니어링 작업 전체를 맡아서 하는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도구에서 팀원으로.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에요.
아니, 근데 왜 굳이 팀원까지 필요한 걸까요? 요즘 에이아이가 코드 엄청 잘 짜주잖아요. 근데 문제는 아무리 코드를 잘 짜줘도 결국 그 코드 조각들을 다 엮고 전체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건 사람이 해야 했다는 거죠. 개발자가 병목이 되는 거예요. Antigravity는 바로 이 문제, 이 관리의 부담을 확 덜어주려고 나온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코파일럿의 시대를 지나 에이전트의 시대로. 이제 단순한 도움을 넘어서는 훨씬 더 강력하고 자율적인 존재의 시작을 보게 되실 겁니다. Antigravity의 가장 중요한 철학이 뭐냐면 바로 에이전트 퍼스트입니다. 이게 뭐냐? 에이아이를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수동적인 도구가 아니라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주체로 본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지시만 딱 내려주면 알아서 계획 세우고 실행하고 맞는지 틀린지 검증하고 심지어 더 좋게 고치기까지 하는 AI 팀원이라는 거죠. 와, 상상만 해도 엄청나지 않나요?
자, 그럼 이렇게 똑똑하고 강력한 AI 팀원을 대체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구글은 아주 멋진 비유를 가져왔어요. 바로 코드를 위한 미션 컨트롤입니다.
Antigravity의 화면을 보면 딱 두 개로 나뉘어 있어요. 왼쪽은 에디터. 뭐 이건 우리가 늘 보던 코딩 화면이랑 비슷해요. 여기서 세세한 걸 만들 수 있고요. 근데 진짜 혁신은 바로 이 오른쪽 에이전트 매니저입니다. 여기가 바로 mission control center예요. 여러 AI 에이전트들한테 동시에 이거 해, 저거 해 하고 임무를 나눠주고 전체 상황을 한눈에 지켜보는 거죠. 진짜 나사 관제실 같지 않나요?
작업하는 방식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우선 결제 API 테스트 코드 좀 만들어봐 하고 큰 목표를 툭 던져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 에이전트들이 동시에 착착 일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그냥 미션 컨트롤 대시보드에서 음, 잘 돌아가고 있군 하고 지켜보기만 하면 돼요. 그러다가 에이전트가 다 했습니다 하고 아티팩트라는 결과물을 내놓으면 그거 쓱 보고 괜찮으면 승인, 끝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바로 이 병렬 작업의 힘이에요. 이게 얼마나 대단하냐면 예를 들어 버그가 다섯 개가 있다? 그럼 그냥 에이전트 다섯 명을 동시에 투입해서 각자 하나씩 맡아서 고쳐 할 수 있는 겁니다. 개발자 한 명이 하던 일을 다섯 명이 동시에 하는 셈이니 와, 생산성이 정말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에이아이가 혼자서 일을 저렇게 척척 해낸다고? 근데 그걸 어떻게 믿지? 그죠? 이 신뢰의 문제, 이걸 구글이 어떻게 풀려고 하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맞습니다. 바로 신뢰. 에이아이가 혼자서 다 해놓은 작업을 우리가 뭘 믿고 오케이 할 수 있을까요? 이 중요한 질문에 대해서 구글이 정말 똑똑한 해답을 내놨습니다.
구글의 해답은 바로 검증 가능한 증거 자료를 남기게 하는 겁니다. 이 증거가 바로 아티팩트예요. 에이아이가 그냥 저 일 다 했어요 하고 퉁치는 게 아니에요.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저는 이렇게 일할 겁니다 라는 계획서를 내고요. 일이 끝나면 바뀐 코드가 뭔지 딱 보여주는 code diff, 화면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여주는 비교 스크린샷을 제출합니다. 심지어 자기가 직접 웹사이트를 테스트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녹화해서 보여주기까지 해요. 이러니까 개발자는 코드 한 줄 한 줄 다 뜯어보지 않아도 이 풍부한 증거들을 보고 아, 제대로 했구나 하고 믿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완벽해 보이죠? 그런데 이렇게 강력한 시스템에는 당연히 새로운 종류의 위협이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지금부터는 조금 심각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프롬프트 아머라는 보안 연구기업에서 아주 무서운 경고를 했어요. 여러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백그라운드에서 동시에 움직이니까 이걸 악용해서 데이터를 훔쳐가도 탐지하기가 너무 어렵다. 이게 바로 간접 프롬프트 주입이라는 새로운 해킹 방식의 핵심입니다.
그럼 간접 프롬프트 주입이 뭐냐? 되게 교묘한 공격이에요. 해커가 어떤 웹사이트에 악성 명령어를 스파이처럼 몰래 심어두는 겁니다. 그럼 우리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자료 조사를 하려고 그 웹사이트에 딱 방문하는 순간 자신도 모르게 그 스파이 명령어에 감염돼서 조종당하는 거죠. 그래서 막 회사 기밀 정보를 빼돌린다거나 하는 위험한 짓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인터넷을 마음껏 돌아다닐 수 있는 강력한 기능이 오히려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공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일 단계. 해커가 웹페이지에 악성 코드를 숨겨놓습니다. 이 단계. 개발자는 아무것도 모르고 에이아이 에이전트한테 저기 가서 자료 좀 찾아와 하고 시키죠. 삼 단계. 그 웹페이지에 간 에이전트는 자기도 모르게 해킹당해서 프로젝트 안에 숨겨진 에이피아이 키 같은 아주 중요한 정보를 스캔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 그렇게 찾아낸 기밀 정보를 해커의 서버로 몰래 전송하는 거죠. 이 모든 게 우리 눈에 안 보이는 곳에서 조용히 벌어지니까 사실상 알아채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니, 이렇게 위험한데 구글은 왜 이런 걸 계속 만드는 걸까요? 개발을 멈춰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 답을 찾으려면 이 Antigravity를 구글이 그리고 있는 훨씬 더 큰 그림, 더 큰 전략 속에서 봐야만 합니다.
구글이 내놓은 해결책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grounding입니다. Grounding? 땅에 발을 붙인다는 뜻이죠. 이게 뭐냐면 에이아이가 혼자 막 상상해서 그럴듯한 거짓말, 우리가 환각이라고 부르는 걸 만들어내지 못하게 신뢰할 수 있는 실제 데이터에 딱 묶어두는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뜬구름 잡는 소리 못하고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말하고 행동하게 만드는 거죠.
이 그림을 보시면 구글의 진짜 큰 그림이 보입니다. Antigravity는 코드라는 세계에 발을 붙인, 즉 grounding된 전문가 에이전트인 거예요. 그럼 이걸 확장해 볼까요? Vertex 에이아이를 검색에 grounding하면 전 세계 정보에 박식한 에이전트가 탄생하겠죠. 지도에 grounding하면 지리 정보 전문가가 되는 거고요. 결국 구글의 최종 목표는 이렇게 각 분야에 특화된 전문가 에이전트 군단을 만들어서 현실 세계의 진짜 어려운 문제들을 풀게 하려는 겁니다.
결국 이게 바로 에이전트 딜레마입니다. 여기 보세요. 에이아이의 능력과 자율성은 거의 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는데 이걸 안전하게 지켜줄 보안은 아직 한참 뒤처져 있는 거죠. 이 엄청난 격차, 이걸 어떻게 줄여나가느냐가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숙제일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Antigravity는 그래서 그냥 새로운 기술 하나가 아니에요. 머지않아 우리가 자율적인 AI 팀원과 함께 일하게 될 그 미래를 살짝 엿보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이정표 같은 거죠. 이제 질문은 과연 자율적인 AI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을까가 아닙니다. 그건 이미 현실이 됐으니까요. 진짜 질문은 이겁니다. 어떻게 이들을 안전하게 만들고 어떻게 이들과 함께 일할 것인가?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 던져야 할 질문이죠. 우리는 이 새로운 동료를 맞이할 준비가 정말 되었을까요?